자, 게임이 질병 등록돼가지고 중독세가 나온다고 쳐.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게임사가 어찌됐든 게임 가격을 올릴 거 아니야. 어찌됐든 손해를 감당을 해야 되니까. 이거 다 누가 지불할 거야. 게이머가 다 이제 지불할 거지. 과연 반대하는 사람은 피해가 없다고 생각하나, 이게 지금? 지금 반대하는 사람이 그분 있잖아. 그 학부모 100분 토론 나온 사람들 학부모 연대래잖아. 뭐 학부모 연대. 이 사람이 하는 주장은 청소년들이 걱정된다는 얘기야. 그냥 어차피 자기는 게임 안 하고 자기 게임 할 생각도 없고 게임이 뭔지도 몰라. 그러면 학부모들이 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게임은 나빠. 근데 자녀들이 해. <laughs> 본인도 게임은 나쁘다고 질문카드 등록돼가지고 막 응원을 막 했어. 다른 학부모들도 그래. 게임하지 말라고. 근데 자녀들이 한다니까? 본인들도 반대를 했는데 그 밑에 자녀들이 해. 그 돈 누가 낼 거야? 본인들이 내야지. 이 세금 그 중독세를 게이머만 내는 게 아니야. 일반 가정에서도 내. 친구들이 다 게임 한대. 자기도 해야 돼. 그 돈을 누가 내? 어차피 부모가 내. 청소년들이면. 우리들이야 우리가 벌어서 내겠지만 그렇잖아요. 왜 이런 것들은 생각을 안 해? 나는 중독세를 내야 된다고 그 사람이 그 얘기를 할 때부터 난 좀 이 사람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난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 세금을 게임 회사가 낼 거라고 생각해 지금.
기사란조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그 세금을 게임 회사가 낼 거라고 생각하지? <laughs> 우리가 내는데? 자기 자식이 내는 건데? 그러면 자기 자식이 내면 자기가 내는 건데? 그런 생각을 안 하지? 하긴 논점이 이제 이 중독세가 아니었으니까 화제가 그게 아니었잖아요. 게임이 질병이냐 아니냐 뭐 이런 내용이었잖아. 근데 그 100분 토론에 이 중독세도 나왔기 때문에 하는 소리야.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 지금까지 돈 잘 벌어먹었으니까 나라 사회에 환원하라고 <laughs> 게임 회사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되게 단순하더라고 보면. 나는 안 한다 이거지. 내 자식이 할 생각은 못 하는 거지. 본인만 하면 되니까. 내 새끼한테 하지 말라고 할 거니까. 내 새끼가 안 하면은 다른 집 부모도 진짜 다 못하게 할 수 있을까? 반대하는 다른 집 부모들? 본인은 뭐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회에 뭐 이런 보는 시각도 있으니까 어떻게든지 자기 자식 못하게 한다고 쳐. 평범한 가정에 같이 반대하는 사람은 지 새끼가 왕따 당하는데 어떻게 게임 못하게 해. 애들이 뭐 하지 말란다고 안 하나?
요즘 게임 못하면 왕따 돼 왕따. 학교 가면 애들이 안 놀아줘. 게임을 못하게 하는 부모 자식들이 언제가 있어. 얘네들이 친구들이 다 게임하는데, 그러면 얘는 게임을 못하지만 자기는 게임을 못해 할 수가 없어. 인터넷으로 게임을 찾아볼 거 아니야. 우리 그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경기 보듣기, 실제로 스타크래프트는 할 줄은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 박진감 있는 경기를 볼 거 아니야. 그거에 우리 열광 많이 했잖아요. 그럼 얘네들도 집에서 못하게 하니까 게임 못해. 그럼 인터넷으로 게임 찾아볼 거 아니야, 유튜브로. 실제로 게임을 안 하는 사람이 정보를 습득하고 이해하고 화면만 보고 이해를 해야 되니까. 그래야지 친구들하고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얼마나 어렵겠어. 게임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금방금방 뭔 말인지 알아들을 텐데, 안 해본 사람은 저기 어떻게 하는 거야. 저게 저 컨트롤이 말 그대로 이론만 있는 컨트롤이야. 자기는 저게 얼마나 힘든지를 몰라. 저 컨트롤이 알지도 못하면서 옆에서 막 훈수 두고 있어. 이게 되는 거지. 한 번도 해보지도 못한 애가 게임을 못하니까 유튜브 봐야 되고, 유튜브 봐야지 친구들하고 얘기할 수 있고, 아프리카 봐야지 친구들 얘기할 수 있고, 트위치 뭐 이런 거, 방송, 인터넷 중독 바로 딸려와 그냥. 그때 가면 또 인터넷도 하지 말라고 할 거야? 애들의 선택지는 이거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는. 인터넷 하지 말라고 그래야지. 또 컴퓨터를 아예 못하게 만들어야지. 나는 이런 게 좀 예상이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게 예상이 안 되나 봐. 또 다른 문제가 생길 거라는 거를 모르나 봐. 모든 게 게임이야. 그냥 재밌는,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재밌는 게 다 게임이야. 그걸 운동이라고 누가 생각해. 수건 돌리기를 각수님. 게임이지. 산에서 보물찾기 하고 수건 돌리기 하면은 <laughs> 세무사에 신고했다고? 예, 맞아. 인생은 게임과 도박이잖아. 인생 자체가. 조원님 말이 맞네. <laughs> 인생은 게임과 도박이지. 아무튼 게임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냥 재밌는 게 다 게임이야. 어찌됐든. 크게 게임에 대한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은 재밌는 게 게임이기 때문에 애들이 게임을 안 할 수가 없어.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숨바꼭질 하면서 <laughs> 아침에 나가가지고 저녁 때 해 떨어질 때까지 놀았던 그건 중독 아닌가? 자기들이 어렸을 때 한 거는 미친 듯이 한 거는 그런 거는 아니고, 얘들이 요즘에 하는 것들은 문제래. 자기들이 모르면은 문제래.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 그 시청자분 중에 하나가 군대 가면은 살인기술을 배우는데 이게 반복학습으로 살인을 쉽게 한대. 군인들은 두려운 존재야. <laughs> 청소기 <laughs> 군인의 그렇지. 군인들이 무슨 살인 기술을 배워. 청소 기술을 배우겠지. 삽질 잘하는 방법 뭐 이런 거 배우는데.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군인들이 잠재적 살인자야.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잖아요. 뉴스에 학생들한테 조 터진 거. 군인들은 일반인을 못 건드려. 군인들은 일반인들을 못 건드려요. 못 건드려. 절대로. 그렇게 배워. 잠재적 살인자를 만들어 놨어. 일반인들 건들지를 못하는데 아예. 건들지 못하는 거는 그러면 그거 배우는 건 뭔데. 군인들 일반인을 건들 수가 없어. 살인 기술을 배운다고 쳐. 그 살인 기술을 일반인한테 적용할 수가 없다니까? 그래가지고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뭐 걔네들이 때리면 맞아야 돼. 반격도 못해. 그냥 맞아야 돼. 걔네들이 죽을 때까지 때리면 맞고 죽어야 돼. 그냥 군인들은. 진짜로. 군인 뭐 총기 난사 발생했다고 쳐. 군인들이 탈영해가지고 총 들고 탈영해가지고 민간인들 쐈다고 쳐. 자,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야 이게? 총 쏘는 것만 배우고 이건 안 배웠어? 일반인들한테 절대 위해를 가하면 안 된다는 건 안 배웠나? 그래가지고 고등학생 중학생들한테 저 터지나 그냥?
감사합니다.
한 대도 못 때리고? 살인 기술을 배운 사람이? 때리면 영창 가잖아. 아니 아예 그렇게 배워. 총기 난사가 이게 발생한 거는 이 사람은 군인이어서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사람 자체가 정상이 아니야. 비정상이야, 비정상. 이 사람이 군대 가서 문제가 된 게 아니라 교육을 받아서 위험한 것도 아니고 원래 위험한 사람이야 그냥. 그렇잖아요. 군인이 뭐 어떤 사고를 발생시키는 게 그렇지 않나? 이게 지금 군대 가가지고 뭐 살인 기술을 배우고 뭐 해가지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 군대 가서 문제가 된 것도 아니고 군대에서 이런저런 훈련을 받아가지고 문제가 된 것도 아니야. 일반인들 자체를 못 건든다니까 군인들은 아예. 그냥 이 사람 자체가 정상이 아닌 사람이야. 그냥 원래 위험한 사람이야. 굳이 군대 안 가도 이 사람이 PC방에서 게임하다가 사고 치면 이 사람은 그냥 뭘 해도 사고를 쳐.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군대 가가지고 문제 있나? PC방에서 게임하다가 사고 치고 또 게임이 또 게임 중독이라고 그런 얘기하고, 이 사람이 일하다가 사고 치면 일 중독이야?
이 사람은 어차피 사고를 칠 사람이야. 정상이 아니야. 그냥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참 답답해요, 나 진짜. 아니, 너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이게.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제 특별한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은. 그런 특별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폭력성을 가지고 왜 게임이랑 엮어가지고 일반인들까지 이제 그런 보균자를 만드냐고. 질병으로 정신병자를 만드는 거지. 예, 원래부터 그냥 그 사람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야 그냥. 드라마 중독도 문제가 뭐냐면은, 아침 드라마가 맞아, 불륜 패륜 다 그런 거잖아. 불륜 패륜 맨 주제가 이거야. 그럼 아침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이분들, 그럼 이분들은 불륜 패륜 저지를 사람들인가? 이런 사람들은? 그렇잖아. 아침 드라마 보고 똑같이 따라하나? 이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어떻게 보면 아침 드라마 남편이 바람 피면은 자기 남편도 똑같이 바람 핀다고 생각하고, 아내가 바람 피면 자기도 바람 필 거냐고. 그건 아니잖아. 말이 안 되잖아. 게임하는 사람들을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놨어. 아, 근데 우리가 알잖아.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잘못했어 솔직히. 솔직히 게임 안 해본 사람 말고, 안 해본 사람들 지금 내 방송 보고 있지도 않겠지만 해본 사람들 <laughs> 이게 문제가 있어? 해본 사람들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질려서 안 해 게임. 예. 아무도 생각 안 합니다. 리니지 하다가 접어. 말했잖아, 내 후배가 리니지 미친 듯이 하다가 에이 리니지 재미없어 그냥 공부나 할래 이러면서 변부사 됐다니까? 그러니까 게임이 아무 상관이 없어. 단순히 놀이야. 그냥 놀이. 스트레스 풀고 땡이야. 무슨 중독으로 해가지고 뭐 사회에 무리를 일으켜.